네, 이건 엔딩이 있어요. 이건 엔딩이 있습니다. 근처에 활성화되는 아이템이 지금 47개 거의 다 찾았거든요. 11개. 11개 남았는데 지금 제가 이걸 죽일 수 있는 무언가를 놓쳤을 수도 있거든요. 뭐지? 야, 이것도 나... 네. 그럴 리는 없는데요. 창문은 제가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. 강한 바람이 불어서 창문이 열렸다. 하지만 되는 건 없어요. 뭔데 이거? 아, 내가 아까 경찰 뭔데? 뭔데? 신호등 아까 걷는 거 지금 이제 걸린 거야? 아니야, 이건 얘네들이 사고 낸 거 같은데 그냥? 제가 한 거 없습니다. 지들이 사고 냈어요. 지들끼리도 사고가 나나 보네. 일단 비 오고요. 전기 흐릅니다. 지금 혹시 창문이나 뭐 근처에 되는 거 있는지 한번 클릭 다 해볼게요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요, 안 돼. 우리 힌트 한번 봅시다. 우리 힌트 한번 봅시다, 힌트. 뭐야, 네모난 거. 뭐, 펜스. 이런 거 비슷한 게 있나? 이거? 아! 장난하냐! 아니, 이런 억지가 어딨어. 아니, 이런 억지가 어딨나요? 아, 이런 억지가 어딨습니까? 예? 저 총을 건드려서 이건 사고사가 아니죠. 이거는 거의 제가 방아쇠를 당긴 건데요. 뭐 아무튼 그렇다고 칩시다. 박사의 부하만 없애면 킹콩을 구할 수 있을 거야. 박사의 부하라면 얘네들이죠. 하나. 오케이. 자, 한 명 더 오겠죠? 지금이니? 그렇지. 죽여주고. 자, 얘가 이쪽으로 이동하죠. 자, 그 다음에 얘네 둘을. 박사의 부하만 없애면 얘네들을 할 수 있을 거야. 알았어. 기다려봐. 자, 이건가? 지금 이걸로는 아니, 이건 아닌데. 얘네들을 어떻게 없앨 수 있을까?
이 악어를 이 고깃덩이로 유인할 수 있구나. 알았어, 알았어. 고깃덩이를 열어서 떨구면 악어가 나오죠. 야, 악어 생긴 거 보소. 자, 다 잡았어, 다 잡았어. 다 잡아, 다 잡아. 그렇지, 그렇지, 잡아, 잡아. 잡아, 잡아. 얘 하나 더 있다. 그렇지. 야, 얘 하나 더 있는데? 야, 뭐야, 한 마리 안 잡았잖아. 잠깐만요. 얘네 코뿔소 나이스! 나이스. 끝났어요. 예. 어제 제가 해드린 말씀이에요. 그거 제가 읽은 건데. 라코스테 직원한테 옷을 사러 갔는데 손님이 갑자기 오더니, 라코스테 그 악어잖아요. 이거 공룡이에요? 그러니까 직원이 아니요, 악어인데요. 그랬더니 아니요. 그게 아니라 남녀 공용이냐고요. 그냥 제가 대충 얘기해서 재미없지. 이거 나중에 이따 집에 이따가 주무실 때 생각하면 진짜 빵 터집니다. 자, 일단 이제 나올 것 같아요. 허약한 킹콩에게는 음식이 필요하다. 자, 빠나. 아! 다른 데 클릭했는데, 아, 바보. 클릭했는데요. 자, 지금 나왔다. 끝났다. 킹콩의 분노. 오, 야. 아! 이렇게 하는군요. 자, 이렇게 끝났네요. 아, 이거 생각보다 많이 어렵게 깼습니다. 이거 한 번 더 해보고 싶은데 처음부터 끝까지 나중에. 자, 아무튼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네요. 자, 일단 다음 레벨로 이동해주면서 한번 보죠. 랭킹 없음. 저도 이거 랭킹 안에 들기 한번 해볼게요. 일단 여기까지 하고 이 게임은 여기서 일단 마무리할게요. 여기서 일단 마무리하겠습니다. 재밌었네요. 진짜 재밌었어요.